1. 컨셉의 개념. 최근 디자인 산업에서 빠질 수 없는 중요한 화두 중의 하나가 바로 컨셉이기 때문에 컨셉의 중요성에 대해 먼저 언급해 볼까 합니다. 사업 컨셉, 기획 컨셉, 제품 컨셉, 서비스 컨셉, 디자인 컨셉, 그리고 개인적인 이미지 컨셉까지 우리는 컨셉이라는 용어를 다양한 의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처럼 자주 사용하는 컨셉을 정의해보라고 하면 쉽게 설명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자, 우선 컨셉을 추출하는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왜 컨셉이 중요할까요? 소비자가 그 컨셉을 정확하게 알지 못한다고 해도 문제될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디자이너가 제품에 대한 컨셉을 가지고 있지 못하거나 제품의 컨셉을 보고 이해하지 못한다면 문제는 심각해집니다. 실패한 디자인, 제품, 서비스 등의 이면을 보면 다양한 실패의 이유가 존재하겠지만 컨셉 부분의 미흡함이 실패의 확률을 높였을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시대 흐름에 부합하는 새로운 것을 만들려면 먼저 다른 제품의 컨셉에 대해 이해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컨셉이란 사전적 의미로 개념을 뜻하며 실질적인 의미로는 어떤 새로운 것의 특성을 표현하는 말이나 이미지를 의미합니다. 품질과 디자인을 넘어 새로운 것에 대한 고민은 어떤 컨셉으로 새로운 것을 만들 것인가에 대한 고민과 같을 것입니다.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감성과 이성의 조화를 통해서 가능한 시대에 지금 여러분은 살고 있다는 것을 실감하시는지요? 컨셉을 잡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으나 그 구조를 간략하게 정리하면 디자인은 의향, 의도, 목적, 개념, 의미를 뜻하는 intention과 그림, 데생, 스케치를 뜻하는 드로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소위 잘나가는 디자이너를 만나 이야기해보면 컨셉 디자인 과정에서부터 남다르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그림에서 보듯 intention 드로잉의 균형과 조화를 통해 컨셉이 있는 디자인이 가능한 것입니다. 이제부터 스스로 어떻게 컨셉을 잡을 수 있을까에 대해 생각해보세요.